저렇게 전체 치아가 다 빠지셨던 분이에요. 당뇨도 있으셨죠.
네.
고혈압도 있으셨죠. 신장질환도 있으셨죠. 우리가 저렇게 식사도 못 하시니까 전신 건강도 안 좋으시고 이 삶에 활력이 없으셨던 분이에요. 하지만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통해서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이렇게 건강하게 활짝 웃고 계시는데요. 기존의 임플란트 방법으로는 임플란트 수술이 어렵다고 판정을 받으셨던 분이셨습니다. 임플란트 개수도 많이 심지 않아요. 위에 4개, 아래 4개. 기존의 방법이라면 뭐 위에 10개, 아래 10개 가까운 임플란트를 심어야 했겠지만 임플란트 개수를 줄여서 위에 4개, 아래 4개 정도만 임플란트를 반절 이하로 줄여서 심을 수 있었기 때문에 비용도 줄일 수가 있었고요. 지금 보시면 아주 활짝 웃고 계시는데 기존에 틀니를 끼실 때 저렇게 활짝 웃으시면요, 틀니 쏙 빠집니다.
네.
이렇게 건강하게 식사를 잘 하실 수 있었던 분의 사례였고요. 또 한 분 뵐까요? 이분은 50대 초반 분이셨어요. 대구에서 오시던 분이셨는데 이분도 마찬가지로 왼쪽 사진 보시면은 전체 치아가 이 불과 50대 초반밖에 안 되셨고 게다가 여자분이신데 전체 치아가 다 빠지셔서 우리가 단순히 식사를 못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이 외모에 대한 자신감도 떨어지시고요.
네.
저렇게 치아가 좋지 않으시면은 우울증이 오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네, 누가 이분 보고 임플란트 했다고 하시겠어요? 누가 이분 보고 우울증 오셨다고 하시겠어요? 지금은요, 임플란트 치료하셔서 본인 치아처럼 잘 식사하실 수 있게 또 이렇게 활짝 웃으시게 해드리니까 이 안 하시던 화장도 하시고요.
네. 네.
건강하게 생활을 잘 하실 수가 있었고 지금은 뭐 식사를 잘 하시니까 몸 건강도 좋아지시고 당 수치도 좋아지시고 일석이조가 아니고요. 일석삼조 사조의 효과가 있었던 임플란트 치료 사례였습니다. 말 그대로요. 이렇게 임플란트 치료는 젊어지는 치료라고 할 수 있죠.
개인의 증상이나 정도에 따라서 치료 효과는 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예후가 좋았던 치료 사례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도 이렇게 또 부작용의 위험으로부터 비교적 안전하게 치료받을 수 있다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원장님, 근데 치아가 전혀 없는 경우에 치료가 더 좀 까다롭고 힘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도요. 아, 나 이거 치아가 여러 개 빠졌는데 이거 임플란트 하려면 하나 두 개 빠진 것보다 더 힘들지 않겠나. 또 이 병원을 가기는 가야겠는데 임플란트 잘하는 병원이 어딘지, 또 이거 부작용 있다고 하는데 걱정도 되고 통증, 시간, 비용 뭐 걱정되시는 게 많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1년, 2년, 3년 금방 갑니다. 그러다 보면은 결국은 치료를 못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걱정하실 것 없고요.
네.
우리가 지금 화면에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작은 집을 지을 때도 물론 설계도를 잘 그려서 안전하게 지어야 합니다. 하지만요, 오른쪽 사진 보시는 것처럼 큰 건물을 지을 때는 훨씬 더 설계도를 잘 그려서 정밀하게 짓지 않으면요, 똑같이 무너지더라도 더 크게 피해가 올 수밖에 없죠. 우리가 임플란트도 마찬가지예요. 많이 치아가 빠지셨거나 아니면 전체 치아가 없으신 경우에는요, 훨씬 더 경험이 많으신 치과에서 앞서 말씀드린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로 계획을 잘 세우시기만 하면은요, 이와 같은 건물이 무너지는 것은 걱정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좋은 방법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치아가 많이 빠지신 분들도 걱정하지 않고 치료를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실제 시술 후 무치악 환자분들이 어떻게 좋아졌는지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한번 좀 보여주시죠.
네, 이분 사례를 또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네.
이분은 60대 중반 되신 분이셨어요. 왼쪽 사진 한번 보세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전체 치아가 빠지셔서 이 식사도 못 하시고요. 모임 같은 데 가시면은 본인 혼자 틀니를 끼우시면 달그락달그락 소리 나고, 또 식사하면은요, 틀니 끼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맛도 느낄 수가 없고요. 입천장을 막고 있기 때문에 또 음식물이 안으로 잔뜩 낍니다. 그래서 모임하시다가도 혼자 화장실 가셔서 틀니 닦고 오시고 그러면 또 주변 분들이 눈치 없이 물어보세요. 왜 자꾸 화장실 가느냐. 그러다 보니까 모임도 안 나가시죠.
네.
성격도 소극적이 되시죠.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이에요. 이분은요, 이 부산에서 사위분이 억지로 모시고 오셨어요. 본인은 절대로 안 가신다 하시는데 사위분이 억지로 모시고 오셔서 우리 장모님 치료 좀 해달라 하셔서 저렇게 치료를 잘 받으셔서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임플란트 개수를 많이 심지 않고 또 빠른 시간 내에 저렇게 완성할 수 있게 해드렸고요. 요새는요, 이 저 아들보다요, 아들내미보다 따님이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이렇게 사위 잘 두시니까 치료 잘 받으셔서 이분 혈전용해제도 드시고 당뇨도 있으셔서 기존의 임플란트 방법으로는 치료 못 받는다고 하셨는데 아주 식사를 잘 하실 수 있게 해드려서 활짝 웃고 계시는 모습 보이시죠? 이렇게 건강을 되찾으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분 사진 보시면 좀 놀라실 수도 있어요. 이분은요, 30대 초반이세요.
아우, 진짜요?
네, 이분은 청주에서 오셨던 분으로 제가 기억이 아주 잘 납니다.
네.
이분은요, 고등학생 때부터 이가 하나둘씩 빠지셔가지고 애기 둘 어머니신데 임신, 출산, 육아하시다 보니까 고생을 많이 하셔서 전체 치아가 다 빠지셨던 분이에요.
네.
하지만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로, 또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자면서 치료받는 수면 임플란트로 이 공포심이 심하셨는데 잘 치료받으셔서요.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임플란트 치료하셔서 외모도 좋아지시고 또 식사도 잘하시고 자신감도 되찾으시니까 본인도 좋아하실 뿐만 아니라 이 자제분들이랑 바깥분도 아주 좋아하셔서 지금은 아주 건강하게 생활을 잘 하시고 계셨던 분이셨습니다.
네, 실제 시술 후 예후가 좋았던 사례 만나봤는데요. 정말 원장님 말씀대로 심미적인 뿐만 아니라 또 기능적인 측면까지 해서 일석 거의 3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치료가 너무 두렵거나 또 공포증이 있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또 장시간 받아야 되니까 좀 부담이 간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 방송 보니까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 부작용도 줄이고 기간도 줄이고 다 좋은데, 아유, 나는 치과 냄새만 맡아도 또 치과 드릴 소리만 들어도 절대 치과 안 가겠다. 치과 공포증이 생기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걱정하실 거 없고요. 요즘은요, 과거의 치과 치료 때문에 트라우마가 생기셔가지고 다시는 안 가겠다 하시는 분들도요, 좋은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아마 수면 내시경 검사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잠깐 잔 것 같은데 내시경 검사 다 끝나 있잖아요. 우리가 치과도요, 가능해졌습니다.
네.
우리가 임플란트 치료라든가 치아를 발치한다거나 신경 치료한다거나 통증이 수반되는 모든 치료를 수면 내시경 할 때처럼 주무시고 나면 모든 치료가 다 끝나 있는 방법이 나와 있거든요. 바로 수면 치과 치료, 수면 임플란트 시술 방법입니다.
정말 이제 치과 공포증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또 치과 공포증을 갖고 계신 분 외에 또 어떤 분들이 좀 이 수면 치료를 받으면 좀 도움이 될까요?
네, 맞습니다.
네.
나는 아픈 거는 걱정 안 하는데 또 다른 이유 때문에 치과를 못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지금 그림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아플까 봐 걱정되는 분들뿐만 아니라 나는 아예 치과 치료 느끼고 싶지도 않다. 또 나는 무섭지는 않은데 전에 치과 치료를 받았는데 치과 마취가 잘 안 돼서 고생했다 하시는 분들, 우리가 해부학적으로 마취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정말 드물지만 있습니다.
네.
또 우리 어머님 아버님 연세가 많으신데 과연 치과 치료 받으실 수 있을까? 우리가 당뇨라든가 고혈압 있으시거나 전신질환 있으신 분들, 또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요, 자면은 주무시면은 몸 상태가 제일 안정화돼 있거든요. 이렇게 연세가 많으시거나 전신질환이 있으신 분들, 또 이 치과의 그 드릴에 나오는 물 같은 걸 머금고 계시지 못하셔서 치과 기구만 들어가도 구역질 하신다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도요, 주무시면서 치료받으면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니까요. 이 기존의 치과 치료로 고생하셨던 분들, 자면서 치료받는 수면 치과 치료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수면 치과 치료 말 그대로 잠을 자면서 편안하게 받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시겠는데요. 편안하게 수면 중에 치과 치료 받는 것이 좀 믿기지 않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면서 자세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이분은요, 그 위에 아래 전부 다 임플란트 하시는 분이셨어요.
저 지금, 네.
지금 보시면 네, 예, 아니에요.
기계 소리인가요? 뭐 이렇게.
세상 모르고 그냥 코 골고 주무시는 소리입니다. 예.
아, 저게 지금 코 골고 주무시는 소리세요?
네, 그냥 드르렁 드르렁 주무시는 동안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임플란트 수술이 진행되고 있고요.
네네. 네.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면 내시경도 저와 같이 우리가 전신 마취가 아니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습니다. 아주 안전하고요. 저렇게 주무시는 동안에 임플란트 치료가 다 끝난 다음에 깨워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나 이거 왜 무서워 죽겠는데 임플란트 치료 시작 안 하냐고 하실 만큼 정말 본인은 잠깐 잔 것 같은데 임플란트 치료, 또 통증이 수반되는 발치라든가 이런 치료들을 다 끝내놓고 나니까 많은 분들이 아이고 이렇게 간단할 줄 알았으면 진작 할 걸, 내가 그동안 무섭다고 왜 못 왔나, 왜 치료 미뤘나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거든요. 예, 통증 때문에 무서워서 고민하시는 분들께도 정말 희소식입니다.
네.